안녕하세요. 인싸이트 심리검사연구소 최세희 선생님입니다. 여러분은 나 자신에 대해 얼마나 잘 알고 있나요? 내가 어떤 활동을 좋아하는지, 어떤 부분을 잘할 수 있는지, 나의 성격은 어떠한지, 나의 대인관계 스타일은 어떠한지, 학습에 대한 강약점은 무엇인지 등 나에 대해 잘 아는 학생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학생들도 있을 거예요. 나 자신에 대해 잘 안다고 하더라도 다방면으로 그리고 입체적으로 나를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. 우리가 거울이 하나만 있으면 앞모습만 볼 수 있죠. 그렇지만 거울이 앞뒤로 두 개가 있다면 우리는 앞모습 그리고 우리가 볼 수 없는 뒷모습까지 볼 수 있을 거예요. 이처럼 나에 대해 다방면으로 객관적으로 자세히 바라보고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과 나의 내부에 숨겨져 있던 잠재력을 알아차리는 것, 즉, 나 자신을 올바르게 이해하는 것은 앞으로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할 수 있고 어떠한 문제에 대해 선택하거나 해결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좀 더 현명하고 합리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역량이 생기는 거예요. 나의 흥미와 적성을 파악해서 내가 어떤 진로를 선택하는 게 더 바람직한지 알아볼 수 있고 나의 성격을 객관적으로 파악해서 원만한 대인관계나 나에게 적절한 생활 양식을 어떻게 계획하면 좋을지, 나의 학습 스타일을 파악해서 강약점은 무엇인지를 보고 어떻게 학습에 대한 계획을 세우면 좋을지 등 내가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 개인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정보를 얻음으로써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럼 우리는 어떻게 나에 대해 알아볼 수 있을까요? 우리의 키를 잴 때는 자를 이용해서 길이를 재고 몸무게를 잴 때는 저울을 이용해서 무게를 재듯이 우리의 흥미나 적성, 그리고 성격, 정서, 동기 등 나의 심리적인 요인을 알아보는 방법 중 하나는 바로 표준화 심리검사입니다. 표준화 심리검사는 전문적으로 개발된 심리검사이기 때문에 나에 대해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. 단, 까치발을 들고 키를 재면 나의 키가 맞을까요? 모래주머니를 찬 상태에서 몸무게를 잰다면 나의 몸무게가 맞을까요? 아니겠죠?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나 자신에 대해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응답을 해야만 나와 가장 가까운 결과를 받아볼 수 있겠죠?
표준화 심리검사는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검사에 대한 두려움이나 거부감 없이 편안한 마음가짐으로 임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. 앞으로 학교에서 진행하게 될 표준화 심리검사 너무 기다려지지 않나요? 인사이트는 신뢰를 최우선의 가치로 학생들의 미래를 응원합니다.